저기 있네. 건너편에 있네. <laughs> 아이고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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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이고.
어, 반갑습니다.
어? 그렇지. 예, 명함 예. 반갑습니다. 예. 아니, 당연히 와야죠.
지역구가 저기 어디라고 말씀하셨어요?
역수.
저도 수영구인데.
공범으로 몰려갖고 와야 됩니다.
아, 공범 됐어요?
<laughs>
어, 공범 됐어요?
나하고 공범으로 몰려있잖아.
아,
아, 우리 지역구세요. 박성명.
영광, 영광이네요. 그죠?
얼마나 웃기겠지. 세상이 참 재밌습니다.
아, 이번에
인터뷰 한 것 같아요.
인터뷰 여기. 이번에 당대표 그 테러 현장에 계셨다면서요.
반갑습니다. 네. <laughs>
그 사, 그때 상황을 좀 말씀해 주세요.
어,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고요. 제가 지금도 이제 이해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 이제 대표님께서 어떻게 보면 암살 아닙니까? 암살 테러를 당했는데 문제는 그 현장이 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현장이 일사천리로 다 정리가 됐다는 게 대해서 이거는 이 특검으로 가야 될 이런 문제들입니다. 어떻게 이 대한민국의 차기 가장 강력한 대통령 후보입니다. 거대 야당의 대통령 후보인데 테러를 당했는데 이게 일, 이십 분 만에 모든 게 정리된다. 현장이 정리된다는 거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지금 테러를 한 사람에 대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없어요. 뭐 옛날에 어떤 당에 있었는지, 뭐 무엇을 했는지 이걸 외국을 통해서, 외국 언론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는 이거는 특검 대상입니다. 그래서 강력한 사실규명을 원합니다. 좀 도와주십시오, 국민 여러분.
저기
어, 근데
열차 타고 새벽 탔다고.
유튜브 채널 이름이 뭡니까?
예?
감녀티비
아, 알겠습니다.
감녀티비. 거기 써 있어요?
잘 안 보여가지고.
아, 여기.
그 옷을 입고 계셔야죠. <laughs> 옷을.
아, 나 저는 제 홍보 안 해요, 원래.
어? 줄리 옷을 입고 계셔야지.
조금 이쪽으로 당겨도 않습니까?
네, 됐어요.
더 뒤로 갈까요? 더 뒤로?
네, 좀 뒤로,
뒤로 가든가.
좀 뒤로, 뒤로, 뒤로.
뒤로 가지 사람 뒤로 가면
뒤로 가면 조금 뒤로 가면
카메라가 좀 전체적으로 확인해서 포인트 상태 비스듬하게 일자 쓰지 말고 각으로 해가지고 뒤에 카메라가 저 전체적으로 머리에 카메라 역시 상황.
예, 보여요.